차량용 전기포트 4종 비교 영상입니다. 썸잇, GH-03, Mochae, 프리라이프 제품을 살펴봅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분석하여 내 차에 맞는 제품을 찾아보세요. 5위입니다. 휴대용 스테인리스 전기포트 ST-2000으로 건강한 일상을 시작하세요. 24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위생적인 스테인리스 소재와 편리한 휴대성으로 언제 어디서든 따뜻함을 즐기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4위입니다. 놀라운 가격에 당신의 드라이빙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GH-03 차량용 스마트 텀블러 커피포트가 왔어요. 12V 물결표 24V 겸용의 터치패널까지 갖춘 블랙 전기포트를 놀라운 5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화물차, 대형차 운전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혜택. 24V 시거잭 차량용 커피포트를 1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정식 수입 제품으로 든든하고 편리한 카포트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. 2위입니다. Mochae 차량용 전기포트로 언제 어디서든 따뜻한 커피를 즐겨보세요. 12V, 24V 호환, 1000ml 대용량, 스테인리스 소재로 위생적입니다. 41% 할인된 26,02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차 안에서도 따뜻한 커피와 차를 즐기세요. 프리라이프 스마트 차량용 전기포트가 33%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간편하게 12V, 24V 모두 사용 가능하며 회전컵 기능까지. 지금 바로 27,000